뉴스N이슈 오늘 첫 번째 주제는 글로벌 허브도시 부산입니다. 관련한 특별법의 빠른 통과를 촉구하기 위한 시민연합까지 출범했는데 총선 이후 전국 상황 등 현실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물류와 금융, 디지털 첨단 산업까지 세 개 분야의 특구 지정과 특례 등을 통해 부산을 남부권 거점 도시이자 세계적인 도시로 만들겠다는 부산 글로벌 허브 도시. 부산 지역 70여 개 시민단체가 글로벌 부산 시민연합이라는 이름 아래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국회에 계류 중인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의 빠른 통과를 촉구하기 위한 시민단체들의 연합체입니다.
특별법이 정해져 버리면 이거는 그대로 대통령이 누가 되든 시장이 누가 되든 계속 가는 거다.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은 바로 이 특별법, 이것이 빨리 통과가 돼야 되고 제정이 돼야 된다.
하지만 현실적인 과제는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이미 부처 간 협의는 끝났고 국회 문턱만 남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총선 전 민심을 잡기 위해 약속했던 관련 특별법 처리가 야당이 절대 다수인 이번 국회에서 후순위로 밀려 자동 폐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특정 지역을 위한 법이라는 논리로 내용이 후퇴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조성을 위한 특별법 이렇게 되어 있죠. 공동 발의를 했는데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네, 이제 지난 1월에 우리 국민의힘 소속 전봉민 의원께서 대표 발의로 이 글로벌 허브 이제 도시 조성에 관련된 법안을 발의를 하셨습니다. 의미가 있었던 것은 여야 국회의원 모두가 함께 했습니다.
18분이 다 했죠. 네.
그리고 여당 원내대표도 함께 했는데요. 정말 이 법안을 통과하면서 우리 부산 시민들께서 참 이런 모습은 보기 좋다 싶으실 것 같아요. 원래는 2월에 이 통과시킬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뭐 선거가 있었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마지막 21대 국회 임시회에서 이 처리하는 걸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5월경에는 이 통과되지 않을까 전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인구 감소 대응을 위한 여러 정책과 법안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도 그에 대한 일환으로 보입니다. 이제 부산시 같은 경우는 이제 정주 인구를 포함을 해서 이제 잠시 머무는 인구까지 포함하는 이 생활 인구에 대한 개념을 도입을 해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2040년까지 약 640만 명의 생활 인구를 목표로 하고 있고 정주 인구의 경우는 340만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지점에서 여러 가지 국제적인 수준의 정주 환경과 또 물류 거점, 금융 특구와 같이 이렇게 여러 법인을 또 이끌 수 있는 이러한 특혜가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라서 부산의 발전을 위해서라면 또 필수적으로 고민을 해야 되는 지점이 아닐까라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안건이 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관련이 되어 있는 그런 법안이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그 상임위의 문턱도 못 넘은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간사를 맡은 두 분이 이번 재선에서 실패했다고 들었거든요. 우리가 가장 궁금한 건 역시 21대 국회에서 될 거냐, 이건데 어떻게 보세요?
저는 될 수 있을 걸로 전망합니다.
네.
이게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정치의 쟁점화가 되는 사업들은 국회에서 부담을 느껴서 다음 대수로 넘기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본 사업은 정치 쟁점화가 되는 사업은 아니거든요. 이 대한민국 두 번째 도시를 더 발전시키는 것은 정치 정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21대 국회의원들의 임기가 5월 29일까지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저는 그 막중한 책무를 국회의원들께서 다 해줄 것이라고 보고요. 또 부산 의원들께서도 열정을 아직까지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21대 국회에서 무리 없이 통과될 수 있을 거라고 전망합니다.
그러니까 부산의 현 국회의원 18분도 또 이번이 아니라 다음도 또 바라보고 그래야 되는 건데, 예, 그렇게 잘 될까요? 네.
전 두 가지 이유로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우선 첫 번째 이유로는 이제 5월 30일이 개원 시기이기 때문에 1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은 시간입니다. 이 한 달 이내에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법안 소위원회 안건 심의를 거쳐야 되고요. 이제 법사위와 그리고 본회의 통과까지 모든 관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네.
절차상에서의 물리적인 무리도 있지만 두 번째로는 부산만이 이렇게 지역에 대한 특별법을 내세우고 있지 않다라는 점을 좀 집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총선 이전에 이렇게 민생 토론회를 거치면서 전국 투어를 하셨는데 부산 같은 경우는 전북, 강원도 포함해서 이제 지역 특별법을 두고 경쟁을 하고 있고 용인, 수원, 고양, 창원 같은 경우는 특례시죠. 그래서 특례시 지원 특별법 제정을 경쟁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같은 경우는 중부내륙 특별법과 관련된 개정을 앞두고 있고 경기도 같은 경우는 경기 북부특별자치도 추진도 있습니다. 모두 공약을 하신 내용이고 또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현 국회 안에서 이 지자체별 특별법을 모두 다 해버린다라고 했었을 때 예산 문제와 행정의 차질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특별법 제정에 대해서 또 우선순위를 두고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물리적으로 좀 어려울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부산 시민사회도 지금 힘을 합쳤죠. 70여 곳이 힘을 합쳐가지고 글로벌 부산 시민연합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힘을 지금 함께 모아서 쏟고 있는데, 만약에 21대에서 안 되면 22대는 가능할까요?
저는 22대로 이 안건이 넘어가면 좀 힘들 것이다라고 봅니다. 이제 아무래도 여소야대가 형성이 됐고 또 야당 또 소수 야당들이 좀 힘 있는 소수 야당들이 한 두 군데 정도 추가로 생겨났습니다.
네.
그래서 대통령이 추진하는 사업에 어느 정도 로드가 많이 걸리고 또 정치적으로 첨예하게 대립하는 상황이 21대보다 더 많이 연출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대통령의 사업 성패에 따라서 다음 정권에 관한 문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정말 22대 국회는 어쩌면은 정말 소통이 힘든 국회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전문가들이 전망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서지현 의원님께서도 좋은 지적을 해주셨는데 공감하는 부분이 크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21대 국회에서 마무리 지어주기를 좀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산만의 특혜가 아니라 결국은 대한민국 균형 발전의 차원에서 반드시 필요한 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앞세워서 설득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이고요.
그렇죠.
그동안 좀 반감을 자극하거나 정치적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벌여왔던 전략보다 협치를 이끌 수 있고 그리고 수도권의 국민들을 설득할 수 있는 자세로 좀 협업하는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그 부분이 이번 22대 국회에 진입하실 부산의 국회의원분들께서 함께 협업을 해주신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의회도 지금 동참을 하고 있죠, 이런 노력들에.
네, 시의회 또한 이 글로벌 허브 도시를 만드는 지점에 대해서는 공감하며 관련된 부분의 법안이 통과가 된다면 이제 조례나 그 정책에 대한 지원에 대해서는 누구나 할 것 없이 협치하여 진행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시의회가 뭐 좀 시민연합하고 힘을 합친다든지 이런 건 아직은 안 나와 있죠.
뭐 이제 시민연합이 출범을 할 때 저희 시의회 의장님께서 가셔서 축사도 하고 메시지도 내셨고요.
네네. 아, 네네, 네네.
또 저희가 4월 30일에 본회의장에서 촉구 결의안을 이렇게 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할 예정.